거기서! 이런다고 내가 설 줄 알아? 어디 맛 좀 보시지.
어, 절벽 있잖아. 도와줘, 버키! 버키!
아무래도 심상치 않아. 어제 오늘 계속 덫이 발견된 것도 그렇고.
숲 깊숙이까지도 바퀴 자국들이 나 있는 걸 보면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게 분명해.
응, 진 말대로 숲에 밀렵꾼이 있는 것 같아. 아까 트레키 농장에 들렀다가 이상한 소리를 들었거든.
이상한 소리라니?
이상한 소리라니?
농장 근처 호수에 매일 물을 먹으러 오는 사슴이 있었는데 오늘 아침부터 보이지 않고 있다는 거야.
뭐?
뭐?
얘들아!
어, 헬리!
헬리?
아, 아, 큰일 났어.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자세히 좀 얘기해봐.
숲을 수색하다 어떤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밀렵꾼을 본 것 같아. 지금 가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어, 진, 무슨 일이야?
얘들아, 긴급 상황이야.
어?
야생동물 보호구역 서쪽에서 조난 신호가 잡혔어.
어?
약하긴 한데 분명 조난 신호야. 위치는 곧 전송해줄 테니까 그 지역 수색 좀 부탁할게.
걱정 마, 진. 우리가 당장 가볼게. 모두 들었지? 숲속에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있는 것 같아. 먼저 구조 작업을 끝내고 밀렵꾼을 찾으러 가자.
알았어. 어, 전혀 움직임이 없어 보이는데.
어, 서둘러야겠어.
어? 이 녀석들은...
내가 본 건 둘이었는데 둘 다 전문 산악용 차였어. 하나는 노란색의 아주 날렵한 녀석이었고 하나는 주황색인데 등에 바퀴가 달려 있었어.
폴리, 잠깐!
무슨 일이야, 헬리?
아무래도 이 녀석들이 밀렵꾼들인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아까 만난 친구한테 들은 모습과 딱 들어맞는다고.
뭐?
자세히 살펴봐. 뭔가 수상한 게 있을 거야.
어? 덫이잖아.
거봐! 밀렵꾼들이 분명해. 당장 잡아야 돼. 그 녀석들 거짓말도 잘하는 데다 힘도 무지 세다고 했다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 친구들을 안전하게 구조하는 게 먼저야. 올라가서 신속하게 구조 준비를 하라고 해줘.
아휴, 알았어.
됐어, 로이. 천천히 올려줘.
알았어!
엠버, 어떤 것 같아?
이렇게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도 크게 다치지 않은 걸 보면 특수한 훈련을 받은 차들인 것 같아. 에너지는 바닥난 상태고.
이제 어떡하지?
일단 본부로 데려가는 게 좋겠어.
대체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 우린 밀렵꾼이 아니라 너희들 같은 구조대라고.
그걸 어떻게 믿어?
친구들의 신분이 확인됐어. 트레저빌의 산악구조대가 맞대.
어? 정말?
이제 풀어줘도 좋아.
알았어.
말도 안 돼! 거짓말이야. 우린 속고 있는 거라고.
진정해, 헬리. 이 친구들이 밀렵꾼이 아니라는 건 확실한 것 같으니까.
정 우릴 못 믿겠다면 확실하게 믿게 해줄게.
그래, 여긴 좁으니까 밖으로 나가는 게 좋겠어.
자, 어디 한번 보여줘봐. 너희들이 누구인지 말이야.
좋아, 그럼 정식으로 우릴 소개할게.
우린 트레저빌에서 온 산악구조대.
난 마크.
난 버키라고 해.
와, 진짜 구조대였네.
미안해 얘들아. 사정이 있었으니까 이해해주길 바래.
괜찮아. 우리라도 그랬을 테니까.
음.
모두들 우릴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래, 이렇게 멋진 구조대를 만나게 돼서 반갑기도 하고.
이거 달리는 것도 쉽지 않은데? 무슨 일이야, 진?
폴리, 마크!
어?
방금 충전소에서 포처로 의심되는 차가 도망을 쳤다는 신고가 들어왔어.
어?
뭐?
만약 그 차가 포처라면 틀림없이 숲으로 도망치고 있을 거야.
좋아, 그럼 우린 당장 숲 쪽을 수색할 테니까 너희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
어, 그, 그래. 고마워, 폴리. 아무래도 수색을 함께 도와야 할 것 같아.
그럴 거 뭐 있어. 어차피 포처는 여기로 올 텐데. 우린 그냥 기다리다가 포처가 나타났을 때 붙잡으면 된다고.
하지만 상대는 포처야. 그 친구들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고.
아, 여기서 기다리기만 하면 도가내든 쉰다.
어...
헬리, 뭔가 보이는 거 있어?
아니, 어? 찾았다! 폴리, 방금 포처가 숲으로 들어갔어!
위치를 전송해줘. 모두 서두르자. 응. 포처! 당장 멈춰!
저 녀석들은 또 뭐야? 감히 날 방해하다니!
모두 조심해! 얘들아, 괜찮아?
우린 걱정 말고 어서 포철 잡아!
알았어. 헬리, 바짝 따라와.
걱정 마!
거기서 포처!
끈질긴 녀석.
넌 이미 포위됐어. 트레저빌 구조대도 널 쫓고 있다고.
거짓말 마. 그 녀석들은 벌써 나한테 당했다고. 이렇게 말이야.
어? 폴리, 조심해! 바로 밑에 절벽이 있어!
뭐? 어?
움직이지 마! 끌어당길 테니까! 구조 완료!
폴리, 괜찮아?
응, 난 괜찮아.
너희들이 아니었으면 폴리가 정말 위험할 뻔했어.
덕분에 살았어. 고마워.
천만에.
천만에.
그런데 이제 어떡하지? 로이와 엠버도 당했고 포처도 놓쳐버렸어.
어, 사실 우리가 포처의 은신처를 알고 있어.
뭐?
뭐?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아, 우리는 그냥 이 일을 우리끼리 해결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그래, 너희들이 이렇게 곤경에 처하게 될 줄은 몰랐어.
아.
흥, 이거 정말 서운한데?
헬리, 사정이 있었잖아. 아무튼 은신처를 알고 있다니까 빨리 가보는 게 좋겠어.
응, 이제부턴 다 같이 힘을 모아 해결해보자. 이 동굴이야.
아직 오지 않은 모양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
간단해. 동굴 근처에 표시를 해두었거든.
포처가 오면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말이야.
어, 제법인데. 어, 쉿. 포처가 나타났어. 모두 위치로 이동해.
응?
지금이야, 폴리!
포처!
어, 누, 누구야? 누구냐니까?
누구냐고? 응? 난 브룸스타운 구조대 폴리다! 이제 그만 포기해!
이건 너! 너, 네 이놈은!
오랜만이야, 포처!
죄 없는 사슴을 잡아가다니 이번에야말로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이런 시시한 밧줄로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아! 마크, 펑키, 폴리, 괜찮아?
우린 걱정하지 말고 어서 포처를 쫓아!
내가 그렇게 쉽게 잡힐 것 같아? <laughs>
거기서 포처! 쯧! 넌 절대 여길 벗어날 수 없어!
자, 우린 물러서지 않을 테니까!
로이, 엠버, 때마침 와줬구나.
음, 이 녀석들이 정말! 비켜! 비키지 않으면 무기를 쏠 테다! 아, 하필 이때!
<laughs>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 그 상태론 얼마 못 가 잡힐 테니까.
하! 내 사전에 포기는 없다고!
거기서! 포처! 어? 어?
도와줘!
어? 어리석긴, 자기가 만든 덫에 자기가 걸렸잖아.
나 좀 꺼내줘! 꺼내달라고!
여기만 넘으면 항구야. 힘내자, 테리. 왜 이렇게 어지럽지? 큰일 날 뻔했어. 정신 차리자, 테리.
테리, 어서 출발해야 해.
늦어서 미안해, 시시.
괜찮으니까 어서 서둘러줘.
어, 얘들아, 이것 좀 도와줄래? 어,
왜 그래, 테리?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가볼게. 어? 테리! 살려줘!
살려줘! 더 이상 못 버티겠어.
테리, 조금만 더 버텨. 구조대가 곧 올 거야.
어,
왔다.
자! 테리! 테리, 우리랑 같이 천천히 바퀴를 움직여 볼 수 있겠니?
해볼게.
좋아, 그럼 당긴다. 하나, 둘,
하나, 둘.
힘내! 점점 올라오고 있어!
뭔가에 걸렸나 봐.
폴리, 테리가 턱에 걸렸어.
뭐? 로이, 내가 내려가서 뒤쪽을 들어볼게.
알았어.
엠버, 여길 좀 맡아줘.
알았어.
모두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좋아. 하나,
둘! 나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어.
조금만 더 버텨, 테리.
안 된다고. 트레일러가 떨어질 것 같단 말이야. 폴리, 어서 비켜. 그러다 너까지 바다에 빠지겠어.
걱정 마, 테리. 난 괜찮아.
테리, 조금만 더 힘을 내줘.
미안, 나 더 이상 못 버티겠어.
얘들아! 내가 너무 늦게 온 건 아니지?
아니야, 때 맞춰 와줬어.
그래? 방금 수리해서 아주 쌩쌩해. 초강력 파워를 보여줄게. 하나, 둘.
잘했어, 테리.
<laughs>